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방풍나물이 방풍. 이걸 먹으면 풍이 걸리지 않는다고 해서 방풍나물이다 한다네요. 방풍나물이 지금 꽃이 지금 약간 피었어요. 방풍나물. 방풍나물이 아주 많이 컸어요. 그 다음에 다른 걸 보여줄게요. 이건 지금 방풍나물. 그 다음에 이것은 삼잎국화. 어린 수는 나물로 해서 먹으면 시금치하고 맛이 거의 비슷하다네요. 여기에서는 좀 예, 대가 좀 크면 여기서 노란 꽃이 피어요. 노란 꽃. 옛날 시골에서도 이게 담장 밑에나 장독대에 많이 심었던 식물이에요. 이것은 삼잎국화. 삼잎국화가 생각보다 많이 컸어요. 이것은 나물로 해서 먹고, 아주 이것은 한번 살짝 삶아다가 건조한 다음에 다시 이제 나물로 해서 먹어도 좋은가 봐요. 삼잎국화. 그러면 살짝 지나서 취나물은 이것이 어릴 때는 어린이들 먹으면 좋은가 봐요. 예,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서 이것은 어린이들은 먹으면 성장하는데 아주 좋다고 그래요. 봄철에는 이것을 꼭 어린이들한테는 권장하고 싶네요. 그래도 이것은 좋다 그래도 센 걸로 드시면 안 돼요. 취나물은 수산이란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살짝 데친 다음에 참기름 넣고 주물주물해서 먹으면 먹을만해요. 그러면 다른 걸 한번 보여줍니다. 이건 지금 보는 것은 눈개승마라는 풀이에요. 눈개승마. 이것도 한방에서 쓰는 약초예요. 눈개승마, 취나물, 삼잎국화, 방풍나물 네 가지를 보여줬어요. 그러면 방풍나물, 삼잎국화, 취나물, 눈개승마 네 가지 종류는 여기서 소개를 마칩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구독 부탁해요.